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제19장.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니라.
요한이 회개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오늘 사도행전 18장과 19장 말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교회의 탄생과 교회 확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이 오순절날 강림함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하였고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이 시작되어 믿는 자들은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 흩어져 복음을 전하게 되어졌습니다. 복음은 이방인들에게도 전파되기 시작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의 선교를 위하여 사울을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안디옥이라는 곳에 최초의 이방교회가 탄생하게 되었고 예루살렘 공회에는 바나바를 사역자로 파송하게 됩니다. 다소에서 사역하던 사울을 불러와 함께 바나바는 사역을 하고 안디옥 교회는 최초의 선교사를 파송하게 됩니다. 바나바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2차 전도여행 때부터는 두 사람은 각각의 팀을 일구어 2차 전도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바울은 바울, 실라, 디모데, 누가와 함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시아 지역으로 가려고 하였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유럽으로, 마게도냐로 그들을 인도하였습니다. 그래서 빌립보가 첫 관문이었고요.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리고 아덴, 그리고 고린도를 지나서 이제 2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하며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제 어제까지 본 것이 바로 이 2차 전도여행을 마무리한 것인데요. 이제 바로 또 이제 3차 전도여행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23절에 보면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으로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위에 갈라디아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브루기아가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가 우리 익숙하죠. 갈라디아서는 도시 이름이 아니고요. 지역 이름입니다. 땅 이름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에게 갈라디아서를 쓴 거고요. 고린도 전후서, 에베소서 이런 것은 교회 이름입니다. 그래서 안디옥 바로 위에 갈라디아가 있고 그 위에 브루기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면은 이제 에베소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안디옥에서 브루기아, 갈라디아, 브루기아, 에베소로 이렇게 발걸음을 이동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에 이미 그 바울이 전도한 교회들이 세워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오늘 이제 아볼로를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안디옥까지 같이 왔다가 바울의 발걸음을 함께하지 않고 곧바로 에베소로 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루트가 나와 있진 않은데요. 바울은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돌보기 위해서 육로로 에베소로 향하였다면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에 있는 교회들과 연관성이 없어서 중요한 에베소로 바로 직행을 한 듯합니다. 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에베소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 에베소에서 예수를 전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있더라 하는 소리를 듣고 가봤더니 이 예수를 전하는 사람이 온전한 예수를 전하지 않고 약간 부족한 예수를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누구였냐? 바로 이 아볼로였습니다. 24절에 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인데요. 알렉산드리아는 로마 제국의 세계의 중요한 도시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알렉산드리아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도서관이 있는 곳으로 유명하고요. 또 많은 철학자들과 또 지식인들이 이곳에 있었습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이 이 알렉산드리아에도 머물게 되었는데 그들의 후손들 중에 아볼로라는 아주 걸출한 똑똑한 친구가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알렉산드리아까지 예루살렘의 명절에 들렸던 사람들이 예수에 대한 소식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와 알렉산드리아에 돌아와서 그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 듯합니다. 복음이 온전하진 않지만 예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된 거죠. 그런데 이 아볼로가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구약에 능통한 자였는데 이 성경을 보니까 그 예수라는 사람이 구약의 예언들의 성취라는 것을 자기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예수가 바로 메시아구나 라는 걸 사람들에게 알리고 다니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열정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에베소까지 와서, 이 알렉산드리아하고 에베소는 바다 건너에 있습니다. 알렉산드리아는 북아프리카에 있는 거고요. 이집트의 이 근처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에베소는 그 바다 지중해 건너서 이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거든요. 여기까지 와가지고 유대인 회당에서 여러분, 그 예수라는 사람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하면서 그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으려면 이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요한의 세례를 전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25절 26절에 보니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 아볼로를 데려와서 네가 전한 그 예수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려주겠다 하면서 잘 가르쳐 준 거죠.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시절에 이 본문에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길라가 먼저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배 신앙인들이 설명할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니까 브리스길라가 남편이고 아굴라가 부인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굴라가 남편이고 브리스길라가 아내입니다. 왜 이 브리스길라를 앞에 썼는가? 그건 정확히 모르겠어요. 누가가 왜 여자를 먼저 썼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걸 보면서 그 여성 인권을 막 이야기하고 이러면 안 돼요. 이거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쩌면 이 두 사람의 그 부부 중에서 이 브리스길라가 더 말씀을 더 잘 가르친 것은 아닌가, 더 주도적으로 가르친 것은 아닌가, 오히려 남편이 뒤에서 외조를 잘한 게 아닌가, 뭐 이렇게 추측은 해볼 수 있지만 정확한 의미는 알 수 없습니다. 중국이 공산 정권 모택동에 의해서 교회가 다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믿는 사람들이 많은 고초를 당했을 뿐만 아니라 지하교회로 다 숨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믿음을 정확하게 받지 못하고 그들이 갖고 있었던 무속신앙이나 혹은 샤머니즘과 이 기독교가 이렇게 짬뽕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40, 50년이 지나 이 중국이 국제사회에 드러나면서 철의 장막이 걷히고 이제 선교사님들이 공식적이진 않지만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알면서도 다 이제 묵인을 해주게 된 것이죠. 이 선교사님들이 중국에 들어갔는데 중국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의 신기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 말씀으로 믿음이 형성된다는 것은 들어 알았는데 어떻게 이 말씀을 연구하고 어떻게 말씀을 봐야 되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한 선교사님이 지하교회에 갔는데 교회 앞에 강단에 성경이 아주 큰 성경이 더 이렇게 놓여져 있더래요. 근데 보통 우리 한국교회도 좀 규모 있고 전통 있는 교회는 강대상 앞에 그 큰 성경책이 펼쳐져 있곤 하죠. 그런데 예배를 드리러 갔는데 이 중국 성도들이 그 성경책 앞에 가서 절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왜 가냐고 그랬더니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야지 우리에게 믿음이 생긴다고 우리가 그렇게 배웠다고 하면서 말씀을 열심히 읽고 말씀을 상고하고 이러는 게 아니고 성경책 자체를 우상처럼 이렇게 섬기는 모습을 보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가르치는 자가 없으면 이 믿음이 우리가 갖고 있는 기존의 샤머니즘이나 무속신앙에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말씀이 무엇인지 알려줄 수 있는 교사나 목사가 필요한 것이 그래서 필요한 겁니다. 이 아볼로도 예수에 대한 얘기는 듣긴 했는데 이 예수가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몰랐던 거죠. 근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또 바울의 전도팀에 이 아볼로가 포함이 되어지죠. 그러면서 이제 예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성령의 세례를 전하고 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또 명확하게 알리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교회에 이렇게 어떻게 유입되는가를 살펴보면 크게 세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 가문에서 기독교 문화 속에서 태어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릴 때부터 식기도 하고 교회 가고 예배드리고 하면서 신앙생활을 시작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체험이나 혹은 위기 이런 일 때문에 교회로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 건강이 안 좋아지거나 재정적으로 힘들어지면 옆에 있는 분들이 교회 가서 기도해봐, 예수 한번 믿어봐 하면서 기도원도 가보기도 하고 교회에서 기도하다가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 문제가 해결되면서 예수를 믿어야 되겠구나, 이 예수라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분이 능력 있는 분이구나 하면서 이 교회로 유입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흔하진 않은데 종종 있어요. 어떤 분들이냐면 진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 이 하나님이 정확히 누군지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 그래서 알고 싶어서 왔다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교회뿐만 아니라 절에도 가보고 혹은 다른 종교에도 이렇게 한 번씩 들려보고 심지어는 이단에도 한 번씩 가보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진리가 궁금해서. 그래서 교회에 이렇게 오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이 세 개의 통로를 통해서 교회에 오긴 하지만 이 세 개가 다 온전한 건 아니에요. 세 개가 다 함께 융합이 되어져야 됩니다. 모태신앙들이라고 하죠. 어릴 때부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그냥 문화 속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계신 건 그냥 저절로 느껴지고, 또 교회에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전통과 예배 형식과 이것이 너무 익숙해요. 그런데 정말 예수는 모르는 거예요. 기독교 문화 속에 있지만 예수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체험을 통해서 혹은 위기에서 응답받고 교회로 유입됐는데 이분들이 자칫 잘못하면 계속 기적을 추구하거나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마치 지니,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기도하며 응답해주는, 그래서 기도했는데 응답을 못 받으면 하나님이 나를 싫어하는 건 아닌가? 하나님 나를 버린 건 아닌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건 아닌가? 이런 의심이 찾아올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정확히 누구인지 모를 때가 있죠. 그리고 오랫동안 사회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기독교 문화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 또 진리를 추구해서 오신 분들은, 이런 분들은 성경을 지식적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런 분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영의 체험, 성령의 체험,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실존하시는구나. 이 하나님은 단순히 지적인 분, 진리에 대한 개념뿐만 아니라 살아서 운동력이 있구나. 정말 실제적인 분이구나. 나의 삶에 아주 밀접하게 존재하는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해줘야 되는 거죠. 아볼로는 바로 이 하나님에 대한, 그리고 예수에 대해서 지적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예수라는 분이 정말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단순히 구약에서 얘기한 그런 이스라엘의 통치자 다윗의 후손뿐만 아니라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실제적인 그런 분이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어집니다. 새벽에 오신 분들은 이 세 가지가 많이 균형이 이루어진 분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알고 또 영적인 체험도 있었으니까 이렇게 새벽에 오시는 거죠. 새벽을 깨우는 게 쉽지 않거든요. 때로는 삶의 위기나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매달렸더니 응답받은 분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또 태어날 때부터 혹은 내 삶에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서 이 새벽 기도가 내 삶의 일부분이 되고 내 삶의 문화가 되신 분들도 있죠. 이게 잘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이 자기가 좀 어느 쪽에 루트로 들어왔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태어날 때부터 혹은 삶의 위기나 체험을 통해서 혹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궁금증 때문에 오셨는데 이게 잘 균형이 맞춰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바울이 뒤에 이제 합류하게 되어집니다. 참고로 이제 아볼로는 이 아가야 지방으로 가기 원했는데요. 거기에 이제 고린도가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또 복음을 전하는 자로 활동하게 됩니다. 에베소에 이제 바울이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19장 1절 보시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나.
아볼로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에 의해서 예수가 누군지 교육을 받고 고린도로 떠나서 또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죠. 그래서 아볼로가 그렇게 고린도로 간 사이에 바울은 위쪽으로 갈라디아와 브루기아를 지나 에베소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보니까 이 아볼로의 영향인지 아니면 다른 그 예수에 대한 정보를 들은 사람들 때문인지 요한의 세례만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2절 3절 보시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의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역시 이 바울도 에베소에 도착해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의 세례를 알려주고 그들에게 한쪽으로 치우친 믿음을 균형 잡힌 믿음으로 만들어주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성령을 받고 방언도 하고 또 바울에 의해서 많은 이적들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이적들을 보면서 어떤 자들이 이것을 흉내내기 시작을 합니다. 13절에 보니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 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15절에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흉내내는 사람, 이 체험을 일으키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체험을 통해서 무엇인가 이익을 얻으려는 그런 마술사들이 이 당시에 여러 지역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병이 낫기도 하고 귀신이 쫓겨나기도 하는, 즉 그들의 삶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졌습니다. 어떤 자들은 그 하나님에 대한 진리가 궁금해서 교회 공동체에 들어왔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체험, 귀신이 없어지고 막 이런 것, 여기에 혹하여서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이 바울의 옷자락이나 손수건을 대고 이것으로 기도해도 막 병이 낫는 그런 체험들이 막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이 에베소에는 유대인 출신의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각양이 있었는데 바울이 이것을 균형 있게 잡아주는 것이었죠.
그래서 체험만 바라보던 사람들을 이끌어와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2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스콜라 철학자들처럼 그냥 형이상학적인 그런 그 진리의 말씀만 전하는 게 아니고 그에게는 성령의 능력도 나타나며 실제적인 하나님의 역사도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또 오랫동안 유대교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들을 불러내서 유대교의 전통이나 율법이 아닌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이 그리스도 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인도해 주죠. 그래서 20절에 보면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 주의 말씀이 힘있어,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이 각자 자기 나름대로 이해되어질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은사나 체험이나 이적이나 이런 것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주의 말씀이 힘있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주의 말씀을 선포하고 주의 말씀으로 기도하면 병도 떠나고 문제도 해결되고 이런 경험적인 체험적인 이런 부분을 막 강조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한다고 하면서 주의 말씀이 힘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말씀 암송해야 되고 말씀 연구해야 되고 하나님의 진리를 탐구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말씀을 열심히 하면 흥왕할 것이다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전체를 지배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지배하는 삶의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래서 말씀이 지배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문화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강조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교회 내에서만 영적인 체험을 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이런 게 아니고 가정과 일터와 세상을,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시켜야 된다. 실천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아볼로와 바울의 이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바로 이 균형입니다. 균형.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다. 이것은 그래서 흥왕하다. 이것은 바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균형 있게 성장하는 것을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뭐 눈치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소풍교회를 벌써 이제 14년째 목회하고 있는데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게 균형 잡힌 크리스찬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죠. 우리 성도님들은 이 세 가지를 다 함께 균형 있게 마음에 두셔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그래서 성도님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도 하고 살아계신 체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집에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가정 예배를 드리거든요. 그러면 이 기도 제목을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가정 예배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의 제목들이 많이 이렇게 응답이 되었어요. 근데 저희 막내 아들 재준이의 기도 제목이 어제 응답됐어요. 그래서 재준이가 이제 저는 이제 재준이하고는 거의 매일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어제 저를 붙들더니 아빠 기도 제목이 응답됐어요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놀이터가 다 이렇게 폐쇄됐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놀이터는 열렸어요. 그런데 제 막내 아들은 놀이터엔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어디에 관심이 있냐? 놀이터 옆에 있는 농구장에 관심이 있어요. 내 막내 아들의 꿈이 미국 NBA 농구선수가 되는 게 꿈이에요. 그래서 농구를 하고 싶은데 이 농구장이 폐쇄돼가지고 농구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농구장이 열려있는 인하대학교까지 걸어가서 이 농구를 하고 와요. 그래서 기도 제목이 뭐였냐면, 하나님, 농구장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인하대학교까지 가는 게 너무 힘듭니다. 농구장이 열리게 해주십시오. 근데 어저께 농구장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기도응답 됐다고, 하나님께 감사드린다고. 예, 이런 체험, <laughs> 이런 게 필요해요. 예. 더불어서 우리가 이 체험만 강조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깊이 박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진리의 뿌리를 박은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신앙은 결코 교회 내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이게 우리의 삶의 터전으로, 가정으로, 우리의 공동체로, 이 지역으로 기독교의 문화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균형이 잡혀져야 돼요. 바울이 그런 면에서 체험도 있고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도 있고 유대인들을 변화시키고 그 지역을 변화시키는, 그리고 이 마술사들, 우상을 섬기던 마술사들이 책을 다 불태워버리잖아요. 그 우상 숭배의 문화가 하나님 나라의 문화로 바뀌어지는 일이 에베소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이 균형 잡힌 크리스천의 삶으로 더욱더 문화적인 그리고 체험적인 진리의 말씀이 다 균형 있게 성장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자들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그 놀라운 생생한 경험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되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여 영적인 체험도 풍성하게 누리는 소풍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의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영혼과 괄성과 관절과 골수까지 쪼개는 그 진리의 말씀을 깊이 깨닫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이 교회 내에서뿐만 아니라 가정과 일터와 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기독교 문화가 융성해지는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교회 성도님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어 흥황하고 세력을 얻어 이 땅을 변하시는 것을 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